명문대 나오셨죠?
나 S대 나왔지?
오?
부장님 서울대 나오셨어요?
아니, 싱크대.
뭐요?
과는 설거지학과.
아, 부장님 진짜 이 설거지학과 그런 과가 어디 있습니까?
그치? 뽀득뽀득 닦과. <laughs> 아이고, 재미지다.
아니, 부장님 손 이렇게 하면 여기서 물 나와요? <laughs> 싱크대.
<laughs> 왜? 아, 재미져.
너 때문에 그러잖아. 너 때문에 진짜.
아, 너무 웃기다.
그만.
어, 운동 잘하세요? 어, 뭐 어떤 거 잘하세요?
어, 그래? 나는 그냥 이거 농구.
야, 부장님 농구 있네. 어?
야구지.
아니, 부장님 초면에 진짜 어따 배구?
인턴 말고 운동을 안 하니까 배 튀어나온 거 봐. 야, 배 좀 이렇게 한번 들어봐. 이렇게 인턴이 배를 들고 있으면 배든 인턴.
아.